안녕하세요. 오늘은 트롤리 비교 영상을 준비해 보았는데요. 저번 비라인 보비 트롤리 영상과 마지스 트롤리 영상에 이어 오늘은 두 가지를 같이 두고 비교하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. 2단 높이의 수납칸이 2개인 22 트롤리, 3단 높이의 수납칸이 4개인 34 트롤리와 마지스의 360도 컨테이너 5단, 10단, 이렇게 총 4가지 제품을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. 비라인의 보비 트롤리는 정말 다양한 모듈이 있는데요. 수납칸의 높이가 4단으로 구분되며 이 수납칸을 비우거나 2개 혹은 3개로 나누어 원하는 형태로 고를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제품입니다. 다양한 사이즈의 수납함이 세부적으로 나뉘어져 더 실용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그중 오늘 보여드릴 22 트롤리는 2단 높이의 수납칸이 2개인 오늘 비교할 트롤리 중 가장 작은 사이즈인데요. 보비 트롤리는 가로 길이가 42cm 정도로 생각보다 부피가 크기 때문에 높이가 낮은 22 모듈을 선택해 좁은 공간에서 사용하거나 액세서리 또는 소품을 수납하기에 적합한 모듈인 것 같습니다. 34 트롤리의 경우 3단 높이의 수납칸이 4개인 제품으로 높이는 74cm입니다. 22 트롤리의 수납칸이 2개가 추가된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작업실이나 거실에서 좀 더 다양한 물건을 수납하기에 좋습니다. 요즘은 이 트롤리에 화장품을 모두 넣어두고 위에 거울을 올려둬서 화장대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34 트롤리는 이전 영상에서도 보여드린 적이 있어서 자세한 설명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마지스 360도 컨테이너는 보비 트롤리에 비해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알루미늄 튜브의 손잡이를 기준으로 수납칸이 360도 돌아가는 트롤리입니다. 5단, 10단 두 가지 종류로 구분이 되고 여유 있는 크기의 수납칸들이 쌓여있는 형태입니다. 보비 트롤리와 확연히 다른 느낌의 디자인으로 굉장히 심플하면서 수납 공간이 밖으로 노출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더 정돈되어 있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정리정돈이 확실하게 필요한 공간에서 깔끔하게 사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고, 10단 같은 경우는 수납칸이 굉장히 여유 있고 크기 때문에 집에서 서랍장이나 옷장 대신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네요. 아기자기한 소품 인테리어 효과를 주면서 수납과 정리를 한 번에 원하시는 분들은 보비 트롤리를 추천드리고요. 조금 더 정돈된 느낌으로 물건을 눈에 띄지 않도록 깔끔하게 수납하고 싶은 분들에겐 360도 트롤리를 추천해드리고 싶네요. 오늘은 이렇게 대표적인 트롤리 두 가지를 비교해 보았는데요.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